Bang bang, howdy partners. My name is JUA JIN. 안녕하세요, 진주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유용하게 쓰고 있는 독서 관련된 앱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북적북적이라는 앱입니다. 이렇게 들어가시면 제가 일부러 제 구독자 이름이 주스잖아요. 제가 귤 영상 때문에 뭐 정말 유튜브를 열심히 하기 시작한 것도 맞아서 사실 귤이 제 메인 캐릭터이기도 한데 일부러 책을 이거보다 더 많이 읽었는데 왕귤에 맞춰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은 책을 한번 추가를 해보는 걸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요즘 맨날 읽고 있다고 하고 있는 BTS 마케팅. 요 책 되게 뭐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뭐 논란이 있었던 책이기도 한 걸로 난 알고 있어요. 뭔가 팬분들에 대한 의견이 참 다 다른데 아무튼 그 책을 읽고 있어요. 일단 중간 부분이라서 일단 그냥 마케팅 관점에서는 되게 뭐 맞는 말스러우면서도 예술적으로는 그냥 모르겠을까? 일단 아직 책을 다 안 읽었지만 일단 중립적으로 한 3점을 줄게요. 그러면은 요 책이 저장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보이시죠? 요게 날짜를 바꿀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아직 읽고 있으니까 뭐 10일로 맞춰놓을게요. 10일까지 읽는 거. 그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면 메모도 할 수 있어요. 아직 읽는 중. 뭐 채팅을 왜 이렇게 못하겠지? 아! <laughs> 아! 아, 맞다. 제 폰은 아이폰 11 프로인데요. 아이폰에 있는 앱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책의 두께별로 이게 쌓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읽은 책들이 9.85cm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의 메모도 여기 history에서 볼 수 있고 차트도 볼 수 있습니다. 1월에 내가 몇 쪽을 읽었는지 몇 권을 읽었는지 이렇게 그래프로, 전 아직 1월밖에 안 읽었으니까 <laughs> 이렇게 추가할 수 있고요. 카톡 계속 오는 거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 카톡 올 때가 태주 언니밖에 없어요. 테람지 유튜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무 좋아요, 저는. 또 요게 요즘은 제가 유튜브 관련 책들이나 뭐 성공하는 방법 이런 책을 좀 많이 읽고 있거든요. 자기계발서 뭐 아니면 마케팅 책 이런 걸 많이 읽고 있어요. 저는 이쪽 류의 책을 올해 읽기 시작한 거지 원래 그러지 않았어요. 원래 유튜브 관련 책 안 읽었는데 이런 식으로 리스트형으로 <laughs> 이 점수 때는 그냥 이 책이 얼마나 나에게 도움이 됐냐 하니까 이 책 자체가 이렇다라는 뜻은 아니에요. 대도서관님 책을 뭐 2점 준 거에 대해서 뭐 화가 날 수가 있죠, 팬들이. 근데 저는 대도서관님 영상을 그 전에 많이 봤었고 어떻게 성공하셨는지 많이 알아서 이 책을 읽었을 때 새로운 정보를 많이 얻지 못했어요. 뭐 근데 또 고몽님 유튜브 이야기는 고몽님의 영상 보고 구독하고 있지만 아 이렇게 되게 색다른 면모들이나 정말 나에게 필요한 정보들 많이 있었고, 뭐 100억 부자의 비밀은 영감을 많이 얻은 책이긴 한데 좀 너무 사이비스러웠어요, 내용이. <laughs> 막 나는 기독교인이긴 하지만 이거는 뭔가 갑자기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갑자기 부처님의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되게 책 내용이 깜짝 놀랐었고, 성공의 공식 포뮬러 요거는 되게 과학적으로 그냥 분석해 놓은 거라 좀 새로운 관점에서 많이 알게 돼서 이거는 제가 평점을 안 뜨는 거니까 여러분의 생각 전혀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이게 더 추가할 때마다 요게 캐릭터들이 더 생겨나는데 뭔가 책 읽는 재미도 있고 아 내가 몇 센치만큼의 책을 읽었는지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료 앱이니까 북적북적 여러분들 찾아보시고, 두 번째는 산책이란 책이에요. 요것도 저거랑 똑같이 맞춰서 완독일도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등록일도 바꿀 수가 있고요. 또 요 포스트잇 기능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되는 건지. 뭐 근데 아무튼 이런 기능도 있고요. 제가 이 앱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요 문장 수집 때문에 추천드리게 됐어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읽고 있는 게 아마 여기일 거예요. 아닌데? 잠깐만요. 여기쯤이라고 해봅시다. 그럼 요걸 찍어요, 사진을. 이걸 찍고, 이렇게 뭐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또 모양도 이렇게 이 책에 맞춰서 바꿔줄 수 있어요. 이 띄어쓰기를. 제가 맨 위에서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깔끔하게 저장이 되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고, 하이라이트 색상이 더 많아졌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뭐 업데이트가 언젠가 되겠죠? 그리고 요쪽이 103쪽, 아 113쪽이니까 여기 밑에 떠요. BTS 마케팅 페이지 113. 그러면은 내가 아 어디 쪽수에 이런 내용을 와 이게 너무 감명 깊어 이러면 이렇게 할 수 있고, 또 이게 공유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공유도 할 수 있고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몇 쪽짜리인지 얼마짜리인지 뭐 누가 지었는지 뭐 어느 뭐 출판사인지 이런 게 다 되고, 뭐 차례 같은 것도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좋고, 내가 개인적으로 한 줄 서평을 달 수 있어. 마케팅 전략적으로 뭐 케이팝을 알 수 있었다. 뭐 이런 식으로. 어머. 제가 아직 이 폰에 이렇게 적응이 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사실 저는 두 가지 앱을 모두 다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 게, 요거는 좀 귀여운, 책, 내가 벌써 뭐 1단계, 2단계, 3단계 막 아직 더 많은 준비하고 있대요. 막 준비 중인가 봐요. 그쵸? 근데 요거는 이렇게 추가를 할 때 인터넷 검색으로 할 수 있고, 제가 이렇게 검색한 내역이죠. 제가 최근에 또 빌려온 다른 책으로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. 도와드리면 끌리는 브랜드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어요. 그러면 요 제목대로 끌리는 브랜드의 법칙. 야, 제가 요즘 마케팅 책을 재밌어서 바로 떠요. 그럼 이게 도서가 추가된 거예요. 이렇게 하면. 어머. 오, 여기 바로 떴죠? 그리고 일단 책을 삭제하고, 제가 사실 이 앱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추가하는 게 너무 편해서 그래요. 만약에 책이 바로 있다, 집 옆에 있다, 막 책 제목을 외워서 인터넷 검색해도 좋겠지만 바코드 스캐닝이란 기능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스캐닝을 하시면 바로 추가가 됩니다. 오, 그래서 그게 너무 편해요. 뭐 직접 입력 이런 것도 있어요. 표지 사진을 자기가 촬영할 수 있어. 그래서 촬영을 하고 뭐 자기가 뭐 직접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거 귀찮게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인터넷 검색도 제목별로 뭐 지은이, 출판사, 외국 도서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없는 뭐 외국 도서가 있다든지 하면 저건 직접 입력을 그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두 가지 앱, 독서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아, 독서 이제 해봐야겠다. 지금 당장 시작하셔도 좋아요. 저도 어릴 때 진짜 책을 많이 읽었다가 고등학생 때도 많이 읽었거든요. 근데 이제 대학생이 됐을 때는 1학년 1학기 때는 재수한 그 한 때문에 그러니까 학교 공부는 했지만 뭐 그 외에 뭐 책을 읽는다든지 뭐 자기 개발한다든지 이런 건 다 싫어! 이렇게 생각했었어요. 근데 2학기 돼서는 제가 도서관 너무 가는 걸 좋아하게 됐고 많은 책을 읽었는데 사실 그냥 사진만 찍어놨어요. 핸드폰에. 지금 폰을 바꿔서 없는데 거기 사진만 찍어놓고 뭐 중요한 내용이 있으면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정리가 안 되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문장 수집에 들어가면서 앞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부지런하게 한번 진짜 중요한 내용들 이렇게 수집하는 습관을 가졌으면, 여러분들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폰만 추천드리면 슬프니까 제가 사실 안드로이드 폰도 사용하고 있거든요. 안드로이드에서 이 앱과 그나마 유사한 앱을 하나 찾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안드로이드에 여러 가지 독서 관련 앱을 검색해 보았는데 그나마 그래도 유사한 게 요 책방 잉크라는 앱이었던 것 같아요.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요게 이런 기능들이 있다고 나와요. 리뷰를 하고 책장을 만들고 요것도 하이라이트 기능이 있네요. 또 잉크가 분석을 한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. 어떤지 제가 지금 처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로그인을 해두었고요. 여기에도 보시다시피 요 바코드가 맨 위에 오른쪽에 있어요. 그래서 허용을 누르고, 오, 삑 소리도 나네요. 삑. 나 옛날에 편의점 알바 해보고 싶었던 이유가 저런 바코드 마트에서나 그런 알바하면 삑 삑 이렇게 해주잖아요. <laughs> 그런 소리 나서 좋네요. 아직 읽지 않았어요. 그냥 찜이라고 해둘게요. 잉크 지수? 이런 게 있네요. 그리고 요것도 읽은 날짜, 마친 날짜 이런 게 있고 그냥 볼만해요 라고 할게요. 그다음에 리뷰 등록이라는 게 있고요. 그다음에 노트 작성도 있네요. 사진도 찍어놓을 수 있고 여기 책을 펼쳐서 아무거나 그러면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. 어머, 내 얼굴이 나왔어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써봅시다. 요거네요. 완료. 오, 그래서 페이지 입력도 할 수 있네요. 이 몇 페이지였는지 기억 안 나니까 그냥 169라고 해둘게요. 169 이런 식으로 완료를 하시면 되고, 또 잘라낼 수도 있어요. 아, 이 부분 너무 이상하게 찍혔다 싶으면은 뭐야, 어떻게 해야 돼? 자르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, 또 오, 이건 잉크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우와! 오! 이렇게 할 수 있어. 자기 손으로. 오, 요건 되게 좋다. 자, 아이폰과 다르게 요거는 여러 가지 색깔로 제가 이렇게 손으로 그어서 해줄 수가 있네요. 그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훨씬 더 요게 하이라이트 부분은 제가 아까 말한 이게 너무 안 좋다 하는 거에 대한 딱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네요. 그리고 자기 손으로 직접 다 원하는 곳으로 하이라이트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억하고 싶은 글귀를 남길 수 있어요. 고객들이 소비하는 미디어의 광고를 내보내는 방법. 자, 이렇게 하고 완료를 하면 등록이 되었네요. 이렇게 할 수가 있나 봐요. 독서 기록도 이렇게 몇 권 목표를 설정할 수 있어요. 나는 적당하게 그냥 10권이라고 해볼게요. 독서 목표 10권. 그래서 10권 중에 몇 권 읽었는지 이런 그래프도 있고, 요것도 얼마를 읽었는지 또 전체 기간 동안 2022년 기간 동안 할 수 있고, 이 독서 달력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나는 이런 독서 달력 그런 앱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 독서 달력이 있어서 아무튼 독서 달력과 내 독서량, 연평균 1권, 상위 82.6%. 이게 상위 몇 프로인지 나와서 좀 뿌듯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, 내가 상위 독서에서 상위 3%군, 1%군, 0.1%군 이런 거. 그리고 몇 페이지를 누적으로 읽었는지도 나와 있고, 또 제 장르 취향, 마케팅 세일즈 이런 거를 이렇게 해주고, 작가 취향, 출판사 취향 같은 거를 이렇게 나중에 여러 가지 책들을 넣으면 분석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평가수, 리뷰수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추천 인클러라고 하나 봐요. 그래서 여기에서 평가 리뷰, 독서 노트, 비공개 설정이 가능하네요. 비공개 설정을 하고 또 원하는 장르, 저 기독교라서 기독교 책, 이런 요즘 경영이랑 자기개발 이런 것들 많이 관심이 있고, 또 여행도 사실 좋아하고 컴퓨터 이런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, PC 게임, 아이폰 이런 거, 외국어, 요즘 외국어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<laughs> 이 정도만 하고, 추천 테마 이런 것들도 있네요. 분야별 쉽고 재미있게 교양 쌓기. 아무튼 안드로이드에도 참 이렇게 한눈에 보기 좋은 이런 앱도 있다는 거. 그래도 아이폰 앱들과 또 안드로이드에 있는 앱들이 서로 장단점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갖고 있는 핸드폰에 맞는 앱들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영상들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진주아 구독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Goodbye. Bye bye.